먹여도 되는 거야? 진짜 괜찮아 괜찮아 다 먹이는 거 아니야?
응, 언니 뱉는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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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야.
껍질?
어, 껍질 걸렀어.
우와. 말도 안 돼.
일로 와서 봐봐.
응? 그걸 안다고?
지가 포도를 뜯어가지고 한 입에 쏙 넣고.
응.
어, 삼켰네.
우연이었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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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우와!
<laughs> 잘했어.
어, 귀여워.
안 먹는 거 아나 봐.
어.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구, 어구, 잘했다. 어구, 잘했다.
코, 코 해줘, 코. 코.
먹니 바쁜데 코가. 어, 신나.
그건 아니야, 그건 가짜야.
아니면 아니지, 이거는.
어, 또 뱉었어. 맞지?
응, 뱉었어.
뱉었어.
포도알이 나온 거 아니야?
어, 포도알 이번에 다 같이 뱉었어.
아, 편해라. 덕분에 편하게 먹고 있어요.
배부르시다면서요.
요즘에 조금밖에 안 먹는다면서요.
천천히 먹으니까 많이 들어오네.
반대로 알을 빼네. 이거 봐.
아, 껍데기도 뺐어. 껍데기 여기 뺐어.
음.
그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건 먹어. 이렇게 먹어. 그렇지. 그게 맛있는 거야. 이상해? 씨가 있어?
좀 새거 먹어. 옳지! 옳지!
밥은 안 먹고. 진짜 잘 먹는다, 과일은. 포도물 다 떨어진다.
껍데기 이제 줘. 응, 옳지. 주세요. 껍데기 주세요. 옳지.
아는데. 어, 쉬어.
어, 쉬었어.
어, 쉬어.
<laughs>